왜? 그러니까 그 뭡니까, 저 임금이 계신 곳에 소식이 끌어져 있는 것을 고래에게 고래가 파도를 타고 넘어가서 전해주라는 그런 뜻이거든요. 그다음에 학발의형 접몽중. 학발이라는 것은요, 이미 머리가 30몇 발이 안 보는데 머리가 그래서 그 백발이 되었단 말입니다. 예. 백발이 되어 있는 내 형태는 이미 백발이 되어 있지만 꿈속에서 또 나비가 되어서 또 찾아간다는 겁니다. 예. 그런 내용을 쓴 거예요. 그다음에 양안 각 저기 뭐죠?
참,
참자인가요?
예,
참 동일월. 예. 일심유기 구원, 이게 그
홍, 원홍,
홍.
원홍입니다.
음.
원홍. 저 원은 원앙새의 옹이고 저 홍자는 물가가 있다는 게 원앙새가 노는 물가를 말하는데 그것은요, 뭐 공부하는 소식을 전해주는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. 예, 그다음에 강남 방초 뭐요?
군행나, 군, 예, 비공자.
군맹랑이죠. 예, 예, 그러죠. 그래서 강남이라는 것도 우리 쪽을 그 말하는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이런 것을 칠언율시로 아주 적어놓은 것을 이것을 오주 신양이 자기 친필로 적은 거예요.
아이고, 글씨 잘 쓰네.
저 끝부분이 중요하죠, 또.
정말 대단. 예, 예, 예.
날아가는 배.
상유 비 강인가요?
당, 예, 탁자에.
예. 그 다음에 환우공인가요?
예.
예, 예.
예, 황,
그 당시에 날아가는 배가 있다면 그 배에 실어서 소식을 전하고 싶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
우공은 당신을 말하는 거. 그렇지, 그렇지. 예.
그래서 이미 그 당시에 비행기가 있었으면 하는 마음을 적어놓은 겁니다.
<laughs>
<laughs> 예.
간절한 마음.
근데 이 시를 쓰신 분도 차례죠. 저 밑에가 보면 칠언율시라고 하지 않습니까? 칠언율시예요, 이게요. 첫 번째 끝자가 동으로 끝나고 풍으로 끝나고 마지막에 공으로 끝났어요.
거기 저.
음.
예. 그래서 음률을 다 맞춰서 쓴 시입니다, 이게. 예. 그냥 쓴 시가 아니에요. 첫째가 동으로 해서 마지막에 공, 그러니까 동공으로 끝나서 음률을 다 맞춰놓은 겁니다. 예. 그래서 칠언율시라고 하는 겁니다.
일본 글자로 써진 것도 한번 좀 읽어줘 보세요.
예. 금장, 예.
음.
비단을 팍 펼치지 않습니까? 비단의 명랑. 예. 이 명랑이라는 것이 이 랑자가 자기를 나타내는 것 같아요.
음.
이게 산의 랑자거든요.
음.
예.
좌랑.
예, 자랑을, 예, 예.
예, 예, 예.
그리고 해동에 떨어졌다. 예. 그 다음에 절정, 천리, 편풍, 신우, 노부루. 그러니까 이게 천리가 떨어져 있지만 바람의 소식을 전한다. 그 다음에 봉성 소식, 여기요, 경주, 고래 경도외.
봉성.
예. 그래서 소식이 여기에 한양에다가 한양의 소식을 고래를 통해서 전한다는 거죠. 예. 그다음에 학발의영 적공중. 자, 또 갑시다. <laughs> 어렵다.